안녕하세요. FurBoaee TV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희의 작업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작업은 크게 겉감 작업과 안감 라이너 작업으로 이루어집니다. 안감을 대량으로 자를 때는 보통 혼자서 재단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해서 롤을 원하는 만큼 푸른 다음에 패턴에 맞춰서 원단을 차곡차곡 정렬해 줍니다. 이 작업을 할 때 원단을 풀어서 커팅해주는 기기가 있으면 더욱 편한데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방식은 소량 재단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손으로 접어서 차곡거리면은 한 번에 자르는 원단의 수량이 많을 경우에는 굉장히 무겁습니다. 원단을 펼치고 나서는 잘 정렬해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정렬이 올바르지 않을 경우에는 아랫장의 원단들이 뒤틀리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해서 저는 이렇게 정렬할 때는 진짜 시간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큰 대량 작업하는 경우에는 두 사람이서 양쪽에서 하면 괜찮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혼자서 작업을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동서남북 이곳저곳 왔다 갔다 거리면서 정렬을 맞춰줍니다. 이제 패턴을 대고 그림을 그려줍니다. 저는 이 작업을 할 때는 중심을 잘 잡으려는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래야만 아랫장까지 삐뚤지 않고 올바르게 재단이 될 수 있습니다. 결을 맞춰서 재단을 하면은 나중에 박음질 할 때도 굉장히 편해요. 이건 정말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패턴을 대고 그릴 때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시접을 미리 표시해 주는 건데요. 낱장으로 재단을 할 경우에는 시접을 임의로 자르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대량으로 커팅을 할 때는 아무래도 시접을 다 일일이 표시해야 좀 더 깔끔하게 재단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조금 귀찮더라도 다 표시를 해둡니다.
이게 제 커팅기인데요. 굉장히 위험해요. 예전에 두 번이나 손을 잘린 경험이 있어서 굉장히 조심하게 재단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재단기 끝날 때까지는 절대로 손을 근처에 대지 않도록 주의하는 게 필요하더라고요. 엄청 날카롭고 한번 잘리면은 음, 무섭습니다.
손 자르지 않는 것도 중요한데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저 전선을 자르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들었습니다. 아직 전선을 잘라본 적은 없는데 옛날 작업자분들이 말씀하시기를 급하게 작업할 때 가끔 선을 잘라 먹는 분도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laughs> 아무튼 저는 재단할 때는 좀 여유있게 재단하려고 노력 많이 합니다. 제 손이 잘리면은 의뢰할 수 없으니까요. 재단하고 나서 너트 표시는 보통 칼과 송곳을 사용합니다. 가위로 너트 표시해도 되는데 가위질은 생각보다 손에 무리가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패턴을 자를 때도 가위보다는 칼을 많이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재단하면서 중간중간에 칼날을 열심히 갈아줘야 돼요. 그래야만 재단이 예쁘게 됩니다. 잘못하면은 원단이 한쪽으로 몰쳐서 망칩니다. 원단의 재원단을 이용해서 바이어스를 만들어 주었는데요. 이는 옆솔기에 고정하는 끈을 만들어주는 작업입니다. 미싱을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다트를 박아줍니다. 다트를 박을 때는 시접에 꼭 맞춰서 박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나 윗장 같은 경우엔 초크 표시가 되어 있지만 아랫장에는 너츠 표시만 되어 있기 때문에 표시를 보고 잘 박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만 모든 옷이 똑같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번 원단 같은 경우에는 올이 굉장히 많이 풀리기 때문에 인타미싱을 사용했어요. 이렇게 오버로크 기능이 있는 인타미싱을 사용하면은 속도도 빠르지만은 무엇보다도 원단에 올이 풀리지 않아서 나중에 합봉 작업할 때 굉장히 편합니다. 모든 공정을 다 보여드렸고요. 어느새 오 분이 훌쩍 지났네요. 다음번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 감사합니다.